따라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의 생과 사와 부활과 승천은 그대로 성도에게 적용이 되는 거고, 그러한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탄생과 성장과 완성을 그대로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예수님의 그 처절한 사주팔자가 누구 거다? 여러분 겁니다. 내가 왜 이렇게 지지도 <laughs> 복도 없이 이렇게 사는가? 여러분이 바로 그 예수와 연합된 십자가의 삶을 지금 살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왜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왕따시키지? 예수님이 이 세상의 왕따였습니다. 최고 왕따. 왜 세상 사람들과 이렇게 대화가 안 통하지? 예수님은 이 세상 사람들과 대화를 전혀 할 수 없었던 분이에요. 아무도 못 알아먹었어요. 제자들도 못 알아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그렇게 예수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 보세요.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표준 새번역으로 볼까요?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임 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우리 성도의 삶에 예수가 수난당하고 죽은 그 십자가의 삶이 그대로 얹혀져 있다는 뜻이에요. 그 예수의 삶, 여러분 Passion of the Christ 이런 거 보면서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 많이 우셨죠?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 복음이, 십자가가 실제화되어 actualizing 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여러분들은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작은 예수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전부 도말하셨다고 하면서 우리가 또, 또 십자가를 져야 된단 말입니까? 여러분, 십자가는 그 자체로 우리의 죄를 모두 도말해버린 우리의 구원의 방법이기도 하지만 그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예요. 근본 하나님과 본체이신 분이 자기를 다 비워버리고 하나님의 뜻에만 온전히 순종하여 죽기까지 순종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교회를 탄생케 한 것처럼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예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모든 존재가 바로 예수님과 같이 그렇게 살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거기는 창조가 풍성하게 일어나는 곳이에요. 그걸 천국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죄를 용서 안 받기 위해서, 죄사함을 받기 위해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삶의 원리, 그 삶의 원리를 훈련하고 연습하고 학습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다른 이들이 살아 올라오는 것을 보는 거예요. 아울러 우리는 이 세상에서 십자가를 지는 삶을 통과하면서 나는 절대 신이 아니구나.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아담의 시도는 정말 우매한 발상이었구나. 예수조차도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완전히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데 내가 뭐라고 내가 하나님처럼 돼보겠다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떠났던가 안 되는 거구나. 십자가를 지면서 그거 배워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 세상에서 신처럼 받들고 살던 우상들이 결코 나의 우상이 될 수 없는 것들이었구나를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어서, 내 뜻에 하나님의 뜻을 맞추어서 늘 골이나 부리고 땡깡을 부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어서 하나님이 죽어 그러면 죽기까지 순종하는 자로 완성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신앙생활입니다.